안녕하세요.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박서진 가수의 방송과 행사 일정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 살림남 삼백구십칠 회 방송에서는 박서진 아버지의 가출로 박서진 가족들의 일상 에피소드가 방송이 될 예정입니다. 많은 시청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mbn 한일톱텐쇼 오후 아홉 시 오십 분 방송에는 알고 보니 쌍쌍파티 특집으로 꾸며지는 방송에서 박서진은 알고 보니 혼수상태 김지환 작곡가와 짝꿍으로 출격합니다. 그리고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서산행사 서산 육쪽 마늘축제가 해미읍성 오후 세 시에 펼쳐질 행사에 박서진 가수가 출격합니다. 같은 날 공주행사로 유구색동 수국꽃 축제 정의송 수국가요제가 유구 전통시장 주무대에서 오후 여덟 시 열리는 가요제에 박서진 가수가 출격합니다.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 현역가왕 이 콘서트 일산이 일산 킨텍스 제일전시장에서 오후 한 시와 여섯 시 두 차례 열립니다. 이날 케이비에스 이 살림하는 남자들 이 삼백구십팔 회 방송이 오후 아홉 시 이십 분 방송이 됩니다. 유월 이십구일 일요일 경주 행사로 문화예술 르네상스가 안강운동장에서 오후 일곱 시 박서진, 정미애, 오정혜, 이수연이 출격 문화예술 르네상스를 빛낼 예정입니다. 박서진 가수가 발목 부상은 좀 어떤지 많이 궁금합니다. 빠른 회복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방송과 행사에 많은 참여와 시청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